우리는 지금 기후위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온실가스를 줄이는 일은 피할 수 없는 과제가 되었죠. 이 난제를 풀어가는 방법 중 하나로 주목받는 것이 바로 수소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수소라고 해서 모두 같은 수소가 아닙니다. 만드는 방식에 따라 온실가스 배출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색깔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먼저 그레이 수소는 석유나 천연가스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탄소 포집이 없어 온실가스 배출이 많습니다. 다음은 블루 수소. 그레이 수소와 비슷하지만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저장해서 탄소 배출량을 줄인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린 수소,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로 물을 전기 분해해서 생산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거의 없습니다. 즉, 수소의 색깔은 탄소 발자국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다양한 이유로 그레이 수소의 사용량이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도 수소는 왜 중요한 걸까요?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발전 과정에서 탄소를 배출하지는 않지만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크게 변동합니다. 전기가 남을 때는 버려지고 부족할 때는 공급이 어려워지죠. 이때 남는 전기로 물을 분해해 수소를 만들어 저장해두면 필요할 때 다시 에너지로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수전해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남은 전기가 고압 탱크나 액화수소 형태로 저장되는 것이죠. 즉 수소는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해결하는 완충장치이자 장기 저장이 가능한 에너지 저금통인 셈입니다. 수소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사례는 수소차입니다. 수소차의 핵심 동력은 연료전지인데요. 전기차의 배터리 같은 기능을 합니다. 수소차에 시동을 걸면 수소와 산소가 만나 전기를 만들어내고 이 전기로 모터를 돌려 차량을 움직입니다. 이 과정에서 배출되는 것은 물뿐입니다. 탄소 배출이 없을 뿐만 아니라 빨리 충전되며 주행거리도 길어 친환경 이동수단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소의 가능성은 자동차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연료 전지는 건물이나 발전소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를 생산하면서 발생하는 열은 난방과 온수로 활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분산형 에너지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 데이터 센터 같은 곳에서는 비상전원으로 활용되고 수소는 장기간 보관도 가능해 안정적인 에너지원이 됩니다. 수소는 아직 생산 방식에 따라 탄소 배출의 한계가 있지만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활용 범위가 넓은 만큼 앞으로 수소 에너지는 탄소 중립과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해법, 바로 수소에너지 아닐까요?